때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직 체벌이란 게 만연했던 시대인데다 저희 학교가 유독 지각에 대한 체벌이 빡세기로 근방에서 유명한 학교였는데 그날은 늦잠을 시게 자서 정말 부랴부랴 서둘러서 준비하고 간신히 택시 잡고 아슬아슬하게 지각을 면하며 반에 들어갔어요. 지각 안에서 기분이 좋아 반갑게 친구들과 인사하며 폰을 핸드폰 보관함에 넣으려고 주머니를 뒤지는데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 그제서야 깨달았죠. 아, 놓고 내렸다. 하루 종일 혹시 못 찾으면 어쩌나 하면서 안절부절하다가 학교 끝나자마자 같이 하교하는 친구들에게 부탁해서 제 핸드폰으로 전화했더니 그 택시기사 아저씨가 전화를 받더라고요. 혹시 현재 어디쯤 계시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로 가겠다고 하니 택시기사가 위치를 알려주다 말고
이런 거 물건 주워주면 답례금 줘야 되는 거 알지?
이러는 거예요. 물론 저도 일정 답례할 생각은 있었는데 제시하는 금액이 오만 원. 당시 택시 기본 요금이 이천 원 조금 넘는 수준인 걸 감안해보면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을 요구하는데 당당하더라고요. 그때부터 화가 난 전 친구에게 양해를 구해 통화를 녹음했어요. 제가 아직 중학생이라 그런 큰 돈이 없다. 삼만 원이 최대다. 어떻게 안 되겠냐 하면서 불쌍한 척을 좀 하니 더 기고만장해져서는 그깟 푼돈 받느니 이 핸드폰 팔아버린다며 협박성 멘트를 치더라고요. 원하는 만큼 증거를 뽑아낸 전 녹음을 저장하고 딱 한마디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네, 협박 증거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통화 내용 들고 엄마랑 경찰서 갈게요. 수고하세요. 택시기사 당황해서 어버버하다가 뭐라 하려는 거 안 듣고 끊어버리고 그대로 당시 대학생이던 친오빠 대동해서 경찰서로 가서 진짜 고소 진행해버렸어요. 접수 결과는 당연히 제 압도적 승리로 핸드폰 무사히 돌려받고 고소 취하 합의금으로 이십만 원 받아내고 제가 진술할 때 오빠가 택시회사에 전화 걸어서 컴플레인까지 걸어서 그 택시기사 회사에서 오지게 깨지는 것도 구경하며 일은 마무리되었답니다.